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삼십일 절에 보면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말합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믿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들은 신적인 존재가 아니면 도무지 행할 수 없는 표적들이었고 그것도 어쩌다 우연히 한두 가지 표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표적을 예수님이 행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표적을 직접 본 사람이라면 사실 예수님을 안 믿는 것이 더 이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리들이 말하기를 만약 진짜 메시아가 왔어도 여기 이 예수님보다 더 많은 표적을 행하지 못했을 것이다. 즉 이렇게 많은 신적인 표적을 행하는 것을 보니 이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메시아가 아니겠는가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동조하는 움직임이 일어나자 종교 지도자들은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수하들에게 어서 저 예수를 잡으라고 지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삼십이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동일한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듣고도 그것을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신적인 표적이 오히려 예수님을 죽여야 하는 원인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믿는 자들에게는 놀라운 사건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시기와 질투로 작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는 것을 경계하면서 어서속히 예수를 잡아들이라고 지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수하들은 예수님을 감히 잡아들이지 못합니다. 바로 그럴 때 예수님은 또 한 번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여기에 보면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계에서 영원히 계시다가 사람의 몸을 입고 잠시 이 세상에 내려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년이라고 하는 짧은 시간 동안 이 세상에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으로서의 영원한 시간에 비하면 이 삼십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매우 짧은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불과 일 년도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예수님은 이 세상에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의 시간과 부활과 승천의 과정이 지나면 예수님은 원래 계셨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여러분, 예수님은 진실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이시며 영원에서 영원까지 하나님으로 계시다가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표류하는 인류 사회에 참길을 만들어 주시려고 하나님으로 계셨던 성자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내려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신적인 영광을 버리고 인간을 구원해 주시려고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인간 사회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정작 인간들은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모든 추악한 모습을 다 보이고 있고, 예수님은 그러한 인간의 추한 모든 모습들을 다 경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하수인들에게 내가 너희들과 잠시 있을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하시면서 하나님을 푸대접하고 있는 인간들에게 안타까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말씀을 더 하십니다. 삼십사 절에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예수님은 다시 하나님의 세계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을 이제 더 이상 만날 기회도 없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바로 그곳에는 절대로 인간 스스로는 올 수 없는 곳임을 알려주십니다. 나 있는 곳에 너희는 절대로 오지 못한다. 즉 예수님께서 천국길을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예수님의 도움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리고 가시지 않으면 어떤 인간도 예수님이 계시는 영원한 천국에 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영원한 천국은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이, 예수님께서 데리고 가셔야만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천국에 갈 수 있는 자들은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도움이 없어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으로 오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의 장소로 만들어 두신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원토록 하나님으로 계셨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삼십삼 년이라고 하는 잠깐의 시간 동안 이 세상에 오셨다가 다시 하나님의 세계로 돌아가시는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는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삼십삼 년 동안 인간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셨던 그 발자취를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올라가신 그 천국 세계를 사모하면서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올라갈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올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은혜와 특권을 이미 주셨기 때문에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와 감격에 빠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던 그 놀라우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가슴 벅찬 하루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